내 기운 빨아먹는 그 띠. 하루만 같이 있어도 기가 빨려 힘드신 분들, 그 띠 가까이 두면 당신 인생 망가져요. 웃는 얼굴로 내 등에 올라타 칼 꽂고 내 기운 쪽쪽 빨아먹는 그 띠. 가까워질수록 내 몸은 썩어 송장이 됩니다. 구독을 눌러 애군부터 막으세요. 맞지 않는 띠 일 위부터 삼 위, 그리고 마지막에 전체 띠 공개됩니다. 삼 위 뱀띠와 돼지띠. 은밀함 위 솔직함. 사고방식, 감정 표현 방식이 완전히 달라 오해와 갈등이 깊음. 이 위 호랑이띠와 원숭이띠. 자존심 강한 두 기운의 충돌. 권위와 자유를 두고 끊임없는 기싸움 발생. 마지막까지 꼭 보세요. 그래야 우리 가족 모두 지킬 수 있어요. 일 위 쥐띠와 말쥐. 수와 화의 정면 충돌. 생각과 행동 방식이 정반대여서 지속적 마찰이 큼. 이 띠들은 구독을 꼭 누르세요. 구독을 하고 댓글에 기운이라고 글을 쓰시면 비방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믿는 건 본인 선택입니다. 안 맞는 띠들은 기운을 흡수하고 늘 내 곁에 머뭅니다. 하루하루 기빨리는 상태로 본인을 힘들게 내버려 두지 마세요. 당신은 누구보다 소중합니다. 자, 그럼 나머지 띠 알려드려요. 항상 조심하세요.